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과기대 시각디자인 학과에 입학하게 된 이서연이라고 합니다. 일단 정물은 왼쪽 소묘 그리는 걸로 나왔고 오른쪽 주제가 부드러운 긴장감이 나왔습니다. 왼쪽 소묘는 일단 실이랑 스펀지의 명도 차이를 이제 제일 확실하게 주는 것에 신경을 썼고, 그리고 스펀지를 묶고 있는 실의 모양이 자연스럽도록 배치를 했습니다. 오른쪽 주제는 부드러운 긴장감이어서 부드러움과 긴장감이라는 두 워드의 대립이 느껴졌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기 전날에 오투에서 보여준 그림들을 참고해서 그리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몇 년 동안 서울대 미대만 바라보다가 갑자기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 이제 인문대를 다니다가 다시 미술을 하고 싶은 꿈이 생겼고, 그래서 오투에서 준비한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은데도 그 짧은 새해 제 문제점을 빠르게 파악해 주시고 제 실기력을 향상시켜 주신 것 같습니다. 학원에서 과기대는 무조건 붙여주실 수 있으니까 서울대랑 그중에 고민을 해보라고 하셔서 고민을 하다가 입시를 더 이상 길게 하기 싫어서 과기대 시각 디자인을 쓰고, 학교가 워낙 실기나 교수진, 그 다음에 시설이 좋다고 해서 막상 와보니까 정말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바이올린으로 용을 그려서 2024를 표현한 국민대 실기 그림이랑 사마귀가 굴삭기가 되는 과정을 표현한 그림이 있습니다. 그 두 개 정도는 정말 칭찬을 많이 받고 교수 평가마다 A플을 받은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 국민대 그림에서는 시원한 구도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메인 주제부와 그 뒤에 배경까지 이어지는 색채 조절에 제일 신경을 썼고, 그다음에 주제 해석에 가장 포인트를 맞춰서 문제 풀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원장쌤 재범쌤이 저를 처음부터 끝까지 맡아서 케어를 해주셨고, 재범쌤 외에도 준서쌤이나 신혜쌤들 오셔서 제 그림을 봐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처음부터 끝까지 맡아주신 건 재범쌤이다 보니까 재범쌤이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지우개를 한 번도 쓰시지 않는 원장쌤입니다. 선릉 원장쌤들 중에서 그림을 그렇게 매번 보여주시고 밤까지 피드백을 해주시는 원장쌤은 거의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혜쌤도 일요일마다 오셔서 제 그림을 봐주셨는데 정말 저를 칭찬 감옥에 가두시고 자존감을 회복해 주셔서 저한테 입시에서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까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오투는 저한테 입시를 넘어서 인간성을 회복하고 제가 사회로 나아가는 첫 발걸음을 디디게 해준 학원입니다. 제가 매일 자신 없는 소리를 할 때마다 근거 있는 응원으로 저를 응원해 주시고 밤까지 정말 저를 위해서 노력해 주신 점 감사합니다. 우선 기초 조형 학생들 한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초 디자인은 무조건 실기 열심히 하시고 탐구 끝까지 놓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사실 성적은 계속 높았지만 현역 때 그림을 좀 그리고 실기랑 성적이 둘 다 보장되어 있다는 착각에 빠져서 실기를 오래 놓았던 것 같습니다.
Wow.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실기력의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 사실을 저한테 받아들이는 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도 미대 입시에서 성적이 비중이 커졌다고 말들 하시지만 저는 아직도 실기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수능 난이도에 따라서 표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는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순서대로 1, 4, 1, 1, 1 이렇게 나와도 원하시는 인문대에 진학하지 못할 성적이 나올 것입니다. 인문대에 별로 관심이 없다면 실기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놓지 않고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국어는 일단 글을 이해하는 능력 자체를 기르셔야 합니다. 탐구는 정말 현역부터 삼수까지 다들 본인이 제일 잘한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정말 냉정하게 모든 기출 답이 아니라 모든 기출 제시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다 알지 못한다면 그 전까지는 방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입시라는 게 정말 주변의 친구들과 계속 비교하고 스스로를 이제 깎아내리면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정말 자존감이 많이 떨어질 수 있는데 주변의 그런 잡다한 소리에 휘둘리지 말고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최선을 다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더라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봤던 학생들에게는 후회가 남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힘내세요. 생활 습관은 솔직히 제가 할 때 하고 놀 땐 놀아버리는 스타일이라서 딱히 조언할 자격은 안 되지만 그래도 아예 버리는 날이 많은 것은 절대 안 됩니다. 매일 최소한의 해야 할 양을 정해놓고 꼭 그것을 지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리 서울에 올라와서 여러분들의 경쟁자들과 겨뤄보고 그 안에서 자신의 실기력과 성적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판단해보는 것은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주변에 저런 오투에서 같이 입시했던 친구들도 지방에서 올라와서 실기를 했는데 거의 다 좋은 결과를 얻고 돌아갔습니다.
저는 사실 새내기가 한두 번이 아니라서 <laughs> 대학 로망이 남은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학회 활동 열심히 하고 학점 정말 열심히 채워서 스트레이트로 졸업하는 것이 저의 목표이고, 저만의 전시나 아니면 UX, UI 디자인 그리고 모션 그래픽 이런 디자인 쪽에 관심이 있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CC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 웹 앱 디자인을 말씀드렸는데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시력 장애인들을 위한 웹 앱 디자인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각장애인이라고 해서 다 전맹 장애인들만 계신 건 아니고 저시력 시각장애라는 장애가 있는데 텍스트나 배경의 차이가 명도 대비가 4.5대 1이 되어야 한다든지 그러한 부분들에 관심이 있어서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디자인 회사를 하셔서 아마 그쪽으로 가서 같이 일을 하는 게 제 꿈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미대 입시생 분들 중에서 명확한 꿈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미술에 조금 재능이 있거나 추천을 받아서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미술 할 때가 재밌고 그림을 그릴 때 흥미를 느낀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이 그쪽으로 맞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고 싶은 일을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엄마나 아빠나 나나 다 털털한 성격이어서 나한테 막 뭐라고도 못하고 많이 힘들었을 텐데 믿고 지원해줘서 고맙고, 이제 앞으로 대학생활 열심히 해서 장학금도 받고 손 벌릴 일 없게 할 테니까 지켜봐줘. 고마워. 사랑해. <laughs>